그러니까 춥다 진짜 날씨가. 춥지? 이걸 먹을 거야.
네, 에어팟 껴.
시간이 살짝 촉박한데? 기억합시다. 주차장 번호. 엄마 뒷모습 진짜 귀여워.
근데 네이버면, 네이버면은 이게 따로 있던데, 네이버에.
뭐 먹을까? 바나나베리 먹을까? 스트로베리 와일드 먹을까?
스트로베리.
나는 콜라겐을 추가하겠어. 비타민도 추가하겠어.
이상한 걸 추가해. 프로틴도 추, 추가해. <laughs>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공항을 이용하시는 고객 여러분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어제 사둔 피자빵이랑 잠바주스. 신발장 지금부터 없어도 되지? 응?
카드 내는 카드 낼 때도
그러니까 바코드를 이렇게 찍어야 되는데 이렇게.
아니 근데 또 카드 낼 때는 또 이렇게 할 때도 있어. 아 참 이건가?
잡았어? 잡았어? 어.
나는 왜 이거밖에 안 줘?
그게 내, 나는 어제 구만 거의 십만 가까이 했는데 그래서 삼등으로 올라갔네?
삼등으로 올라갔어.
나도 지금 삼등이야.
야, 나 황달이야?
어?
나 황달이야?
왜?
왜 너는 하얗고 나는
그래? 그런가?
렌트카 빌리러 갑시다. 완전 관광버스네. 나 이런 거 처음 타봐. 렌트카 빌리는 셔틀.
첫 회 치면은 제일 많이 꺾여.
아, 진짜 제주도 세 번째 오는데 세 번 다 비가 안 온 날이 없어. 안 온 날이.
이렇게 많이 와?
맑았던 날이 없어. <laughs> 다 올 때마다 진짜.
아니, 이렇게 많이 오냐고.
어?
이렇게 많이 씨 왔냐고.
어, 아니 그건 아니었어. 조금 올 때도 있고 근데 한, 거의 대부분이 다 흐렸어. 잠깐 맑아졌다가.
어, 난 이렇게 많이 오는 건 처음이야.
진짜 많이 오네? 그러게 나도 이렇게 많이 오는 건 좀 처음인 것 같다. <laughs> 드디어 만났다 오빠. <laughs>
사이드하고 얘를 접고. 뭐야, 조그만한, 나는 왜 이렇게 조그만한 거야? 나 그,
구두, 구두 안 신었어?
어. 나 왜 이렇게 조그만한 거야? 엄마 어때?
응, 괜찮아.
짜증나.
화이팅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입술에 색이 하나도 없네.
힘든 하루였다. 힘든 하루였다. 이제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사람이 많이 없겠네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당황스럽다. 어, 그지? 배가 부르니까 생각나는 건 없고 과일만 들어오네.
이거 아니 뭐야? 기덕이 너 음료수 뭐 얻어가라는 거야?
뭐? 제주도 와서 사가는 게 튀김이랑 김밥 순대네. <laughs> <laughs> 뭐가 아무것도 안 보여, 아무것도.
어. 진짜 운전 초보 운전들은 야 운전 못하겠다 이게.
대박이다. 이거 어떡해? 대박.
같이 다, 다 들어가 있는 거야?
뭐 다, 다, 예, 그냥 다 떡볶이를 덮어버리는 거예요.
아,
그 모닥치기
음.
맛있겠다 그거 근데.
맛없어요.
맛없어?
아유, 자꾸 맛없다 그러면 나 아빠 닮는 거 같아. <laughs>
왜?